안녕하십니까, 카하트의 카도 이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현대 올뉴 투싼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7과 2.0에서 많이들 고민하시는데요. 1.7 같은 경우에는 7단 DCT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연비가 좋습니다. 반면 변속하실 때마다 꿀렁거림이나 그리고 말탄 현상, 그리고 오르막길에서 밀림 현상들이 있긴 하지만 연비를 생각하신다면 이 1.7 차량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자, 그럼 함께 보러 가시죠. 차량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1,530만원에 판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올뉴 투싼 디젤 1.7 DCT 이륜 모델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모던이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8인치 내비게이션 145만원, 그리고 하이패스 25만원, 그리고 선루프 105만원이고요. 총 출고 옵션 포함 가격이 2,825만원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69,820km고요. 무사고 두 건에 270만원짜리 하나 있습니다. 본넷 단순 교환 있고요. 누유는 올 양호, 그리고 15년 11월 등록에 16년형 모델입니다. 자, 엔진룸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스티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앞판넬은 멀쩡한 것 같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휀다 볼게요. 휀다도 지금 볼트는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가면 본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풀려 있어요. 본네트는 단순 교환 교체가 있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볼게요. 왼쪽으로 보면 네, 여기도 볼트가 깨끗한 편입니다. 엔진 소음 들어볼게요. 엔진 소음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정비를 다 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외관 보러 갈게요. 자, 이제 외관 보여드릴게요. 본네트 일단 보시면은 크게 돌팀 현상이나 그런 부분은 없지만 살짝은 잔기스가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내려오면 라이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범퍼 쪽도 네, 깨끗한 편이고요. 이 하단 부분도 한번 볼게요. 하단 부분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그럼 운전석 쪽으로 가볼게요. 운전석 쪽 휀다 보시면은 이 부분도 뭐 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휠, 네, 엄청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한 70% 정도가 남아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광이 정말 잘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문콕이 네, 보이진 않지만 이쪽에 하나, 예, 이쪽에 하나 보이고요. 그리고 네, 없습니다. 그리고 뒤 휀다도 깔끔한 편이고요. 뒤에 휘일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한 50% 정도 남은 것 같고요. 뒤쪽 보시면은 트렁크 상당히 깔끔한 편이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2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그리고 내려보겠습니다. 자, 뒤쪽에 상당히 깨끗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스포일러가 이렇게 보여 있고요. 위로 올라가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쪽 한번 볼게요. 조수석 쪽 이렇게 보시면은 네, 조수석도 정말 깨끗한 편입니다. 문 쪽 이쪽에는 약간의 문콕이 있긴 하지만 뭐 크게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요. 그리고 뒤에 휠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아까 50% 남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 볼게요. 앞쪽 휠 상태 좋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광도 살아있고 컨디션이 좋은 편입니다. 자, 그럼 실내 가볼게요. 도어 쪽 보시면은 윈도우 스위치 이렇게 보이시고요. 그리고 아쉽지만 도어 트림은 가죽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려오면 스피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볼게요. 운전석 시트는 네, 상태가 좋은 편이고요. 다만 전동 시트는 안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수동 시트고요. 그리고 실내 들어가 볼게요. 실내 들어가면 키로수는 69,927km고요. 그리고 이쪽에 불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추후에 전구를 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핸들은 3포크 핸들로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가 나름 괜찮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보시면은 이 대시보드에 가죽이 되어 있는데 저도 이게 헷갈리네요. 이게 기본 사항인지 아니면은 전차주분이 교체를 하셨는지, 어쨌든 간에 이 대시보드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면 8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면 독립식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내려오면 네, 드라이브 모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토 스탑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조수석 쪽 시트, 네, 조수석 시트 상당히 깨끗한 편이고요. 전체적으로 이 대시보드도 네, 깨끗한 편입니다. 그럼 이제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뒤쪽 이렇게 보시면은 시트 네, 상당히 상태가 좋은 편이고요. 뒤쪽도 네, 뒤쪽에는 이제 아무래도 뒷자리 열선은 안 들어가 있고요. 이 도어 트림도 가죽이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 전면 쪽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위에 개방감 좋은 네, 파노라마 선루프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도 앞뒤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총평 말씀드리러 갈게요. 현재 1,530만원에 판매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엔카 보시면은 상당히 금액적으로 메리트 있게 내놨습니다. 그리고 1인 신조 비흡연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 본네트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꼭 들어갈 선루프, 내비, 하이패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뭐 추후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제가 AS 동안 끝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은 2.0 투싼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